최준희 이모할머니 이영자 홍진경. 최준희 외할머니 폭행. 고 최진실의 딸 최준희 양이 외할머니로부터 상습적인 학대를 받았다고 주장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외할머니라면 고 최진실 어머니 정옥숙 씨인데요. 이게 어찌 된 일인지. 최준희 양은 5일 새벽 자신의 SNS에 잘 살고 있었을 것만 같던 제 일생에 대하여 폭로하고자 고민 끝에 용기를 내서 내려가려 한다며 장문의 글을 올렸습니다. 그 내용 조금 간추려 보겠습니다. 현재 중학교 2학년인 최양은 제 일생이 꼬이기 시작한 건 엄마가 하늘나라로 간 이후부터 아닐까 싶다. 하지만 굳이 따지고 보자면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인 것 같다고 말문을 열었습니다. 최양은 외할머니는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항상 오빠만 예뻐하고 키우기 바빴다. 저와 같이 살고 있는 이모할머니는 피가 섞인 가족은 아니지만 제가 태어나자마자 키워주셨고 15년이라는 긴 시간 저를 위해 살아오신 분이라고 밝혔습니다. 최양은 이어 외할머니가 이모할머니를 굉장히 싫어해 자신과 이모할머니를 떨어뜨려 놓았고 11살부터 자신에게 폭언을 퍼부어 초등학교 4학년 때 처음으로 우울증에 걸렸다고 주장했네요. 외할머니 몰래 이모할머니와 연락했다는 이유로 외할머니가 휴대폰 검사를 했고 학교 선생님들에게도 연락해 이모할머니를 만나지 못하게 했다고 폭로했습니다. 최양은 그때 이후 처음으로 자살이라는 단어를 생각했고 그저 이모할머니가 너무 보고 싶었다. 초등학교 5학년이 됐고 우울증은 더욱 심해져만 갔다. 외할머니의 윽박과 폭력은 날이 갈수록 늘었고 하루하루가 정말 지옥 같았다고 밝혀 충격을 안기고 있습니다. 생활비 문제로 미국 유학행을 결심했지만 거의 입양 수준이었고 제가 머물러야 했던 집은 불안정한 상태의 가정이었다. 거기서 다닐 학교도 이상한 사이비 종교로 이루어진 학교였다.
제발 한국으로 돌아가자고 외할머니에게 간절히 부탁해 한국으로 돌아왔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최양은 한국으로 돌아온 이후에도 이어진 외할머니의 원망과 폭언, 폭행을 폭로했다. 최양은 일단 여기까지 쓰겠다. 지금도 집안이 다 박살 났다. 지금 이 사실을 알리지 못한다면 너무 억울할 것 같다. 저 좀 살려달라고 글을 마무리했습니다. 최준희의 글에는 고 최진실과 친분이 있던 개그우먼 이영자, 홍진경의 이야기도 있었다. 최준희는 유학을 가기 전 만난 진경 이모가 제 편을 들었다. 외할머니는 진경 이모 욕을 하며 걔네가 뭔데 참견을 하느냐고 했다. 영자 이모 등 여기저기 도움을 요청했다고 전했습니다. 최준희 양의 증언이 사실이라면 긴급 대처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왜 할머니가 저러는 이유가 뭘까요? 자식들을 다 잃은 충격 때문일까요? 최준희 이모할머니 이영자 홍진경. 최준희 외할머니 폭행. 고 최진실의 딸 최준희 양이 외할머니로부터 상습적인 학대를 받았다고 주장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외할머니라면 고 최진실 어머니 정옥숙 씨인데요. 이게 어찌 된 일인지. 최준희 양은 5일 새벽 자신의 SNS에 잘 살고 있었을 것만 같던 제 일생에 대하여 폭로하고자 고민 끝에 용기를 내서 내려가려 한다며 장문의 글을 올렸습니다. 그 내용 조금 간추려 보겠습니다. 현재 중학교 2학년인 최양은 제 일생이 꼬이기 시작한 건 엄마가 하늘나라로 간 이후부터 아닐까 싶다. 하지만 굳이 따지고 보자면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인 것 같다고 말문을 열었습니다. 최양은 외할머니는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항상 오빠만 예뻐하고 키우기 바빴다. 저와 같이 살고 있는 이모할머니는 피가 섞인 가족은 아니지만 제가 태어나자마자 키워주셨고 15년이라는 초등학교 5학년이 됐고 우울증은 더욱 심해져만 갔다. 외할머니의 윽박과 폭력은 날이 갈수록 늘었고 하루하루가 정말 지옥 같았다고 밝혀 충격을 안기고 있습니다. 생활비 문제로 미국 유학행을 결심했지만 거의 입양 수준이었고 제가 머물러야 했던 집은 불안정한 상태의 가정이었다. 거기서 다닐 학교도 이상한 사이비 종교로 이루어진 학교였다. 제발 한국으로 돌아가자고 외할머니에게 간절히 부탁해 한국으로 돌아왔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최양은 한국으로 돌아온 이후에도 이어진 외할머니의 원망과 폭언, 폭행을 폭로했다. 최양은 일단 여기까지 쓰겠다. 지금도 집안이 다 박살났다. 지금 이 사실을 알리지 못한다면 너무 억울할 것 같다. 저 좀 살려달라고 글을 마무리했습니다. 최준희의 글에는 고 최진실과 친분이 있던 개그우먼 이영자, 홍진경의 이야기도 있었다. 최준희는 유학을 가기 전 만난 진경 이모가 제 편을 들었다. 긴 시간 저를 위해 살아오신 분이라고 밝혔습니다. 최양은 이어 외할머니가 이모할머니를 굉장히 싫어해 자신과 이모할머니를 떨어뜨려 놓았고 11살부터 자신에게 폭언을 퍼부어 초등학교 4학년 때 처음으로 우울증에 걸렸다고 주장했네요. 외할머니 몰래 이모할머니와 연락했다는 이유로 외할머니가 휴대폰 검사를 했고 학교 선생님들에게도 연락해 이모할머니를 만나지 못하게 했다고 폭로했습니다. 최양은 그때 이후 처음으로 자살이라는 단어를 생각했고 그저 이모할머니가 너무 보고 싶었다.